안녕하세요. 121B 부부 라이더 소신비영입니다. 절망하지 마시오. 좋은 것들을 성취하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나 비록 성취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낙담하지 마시오. 혹시 쓰러지더라도 다시 일어서도록 노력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노력하시오. 모든 사건의 본질과 사물의 본질을 터득하시오. 절망하지 말라. 비록 그대의 모든 형편이 절망할 수밖에 없다 하더라도 절망하지 말라. 이미 일이 끝장난 듯 싶어도 결국은 또다시 새로운 힘이 생기게 된다. 정녕 마지막인 것만 같은 순간에 새로운 희망이 움튼다. 삶이란 그런 것이다. 태양이 어김없이 솟듯 참고 견디면 보상은 반드시 있다. 태양이 빛나는 한 희망도 빛난다. 태양은 또다시 떠오른다. 태양이 저녁이 되면 석양이 물든 지평선으로 지지만 아침이 되면 다시 떠오른다. 태양은 결코 이 세상을 어둠이 지배하도록 놔두지 않는다. 태양은 밝음을 주고 생명을 주고 따스함을 준다. 태양이 있는 한 절망하지 않아도 된다. 희망이 곧 태양이다. 평지 위를 걷고자 노력하지만 뒷걸음질만 친다면 그것은 절망적인 일일 것이다. 그러나 절망의 크기만큼 발바닥이 보일 만큼 가파른 비탈을 기어오르고 있는 것이므로 뒷걸음질은 오로지 지형 때문에 생겼을 수도 있는 것이니 절망할 필요가 없다. 평화와 행복만으로 인생이 계속될 수는 없다. 괴로움이 필요하다. 그리고 노력이 필요하고 투쟁이 필요하다. 괴로움을 두려워하지도 말고 슬퍼하지도 말라. 참고 견디며 이겨나가는 것이 인생이다. 인생의 희망은 늘 괴로운 언덕길 너머에서 기다리고 있다. 힘은 희망을 가진 사람들에게 주어지고 용기는 가슴속의 의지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희망과 두려움은 끊을 수 없는 관계다. 희망이 없는 두려움도 없고 두려움이 없는 희망도 없다. 희망 그 자체에 기쁨이 있는 것이다. 희망을 가지고 있을 때에 사람은 행복하다. 희망은 가난한 자의 빵이다. 희망은 강한 용기이고 새로운 의지다. 희망은 깨어있는 사람들의 꿈에 지나지 않는다. 희망은 불행한 사람의 제2의 영혼이다. 희망은 사람을 성공으로 이끄는 신앙이다. 희망이 없으면 아무것도 성취할 수 없다. 희망은 사람의 가슴에서 영구히 샘솟는다. 사람은 항상 현재 행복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행복해지는 것이다. 희망은 사람의 메마른 마음에 꽃을 피게 한다. 그러나 일단 목적을 달성한다든지 성공을 하는 날엔 이미 마음속에 지닌 향기는 없어지기 쉽다. 그러기 때문에 인생이란 그것을 살아가기보다는 오히려 꿈을 꾸고 있는지도 모른다.
희망은 항상 우리를 기만하는 사기꾼이다. 나의 경우에 희망을 잃었을 때 비로소 행복이 찾아왔다. 희망이 간혹 거짓말하는 것을 목격할 것이다. 그렇다고 희망을 허풍쟁이라고 매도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것은 사시사철 내내 우리를 즐거운 오솔길로 안내하며 인생 끝날 때까지 동행하는 진실한 동반자이기 때문이다. 희망이란 눈뜨고 있는 꿈이다. 희망이란 무엇인가? 가냘픈 풀잎에 맺힌 아침 이슬이거나 좀 더 좁은 위태로운 길목에서 빛나는 거미줄이다. 희망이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것으로 사람은 비록 지금은 행복하지 않아도 언젠가는 행복해진다고 생각한다. 희망이 없으면 노력도 없다. 희망이 없는데 노력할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노력하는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다. 목표 없이 일하는 사람은 없다. 골인지점 없이 달리는 마라토너는 없다. 희망을 먼저 가지자. 그리하면 자연히 노력하는 사람이 될 테니까. 희망이란 원래부터 있는 것이라고 보기도 어렵고 없는 것이라 보기도 어렵다. 그것은 지상의 길과 같다. 원래 지상에는 길이 없다. 걷는 사람이 많아지면 길이 되는 것이다. 희망과 두려움은 끊을 수 없는 관계다. 희망이 없는 두려움도 없고 두려움이 없는 희망도 없다. 희망 그 자체에 기쁨이 있는 것이다. 희망을 가지고 있을 때에 사람은 행복하다. 희망은 사람의 메마른 마음에 꽃을 피게 한다. 그러나 일단 목적을 달성한다든지 성공을 하는 날엔 이미 마음속에 지닌 향기는 없어지기 쉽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이란 그것을 살아가기보다는 오히려 꿈을 꾸고 있는지도 모른다. 희망은 항상 우리를 기만하는 사기꾼이다. 나의 경우에 희망을 잃었을 때 비로소 행복이 찾아왔다. 희망이란 깨어있는 꿈이다. 희망이 부풀어 오르는 한 인간은 승리를 거두고 계속 전진한다. 신이 모든 사람들의 이마에 기록한 말은 희망이다. 희망은 인격적이다. 희망은 인정이 많다. 희망은 자기를 추구하고 갈망하는 사람을 결코 외면하지 않는다. 어머니같이 다정다감한 희망을 피할 이유가 없다. 희망은 일생의 어떠한 때도 우리들을 버리지 않는다. 희망은 잠자고 있지 않는 인간의 꿈이다. 인간의 꿈이 있는 한 이 세상은 도전해 볼만하다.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꿈을 잃지 말자. 꿈을 꾸자. 꿈은 희망을 버리지 않는 사람에게 선물로 주어진다. 희망은 장래를 자기 것으로 만드는 강한 도구이다. 희망을 버리지 않는 한 인생은 장래의 고리를 잡고 있는 것이다. 희망을 송두리째 끊어버리는 것은 죽음과 마찬가지이다. 그곳으로부터 절대 손을 떼서는 안 된다. 희망은 절망의 나락에 빠진 희망의 잿더미에서도 지치지 않고 되살아나는 것이다. 희망은 제2의 혼이다. 아무리 불행하다 하더라도 혼이 있으면 쉽게 가라앉지 않는다. 아무리 힘들다 하더라도 혼이 있으면 쉽게 좌절하지 않는다. 희망만 있으면 행복의 싹은 그곳에서 움튼다.
나는 느리게 가지만 절대 뒤돌아가지 않는다. 물이 바위를 뚫는 것은 물의 힘이 아니라 물이 바위를 두드린 횟수라는 것을 잊지 말자. 시간이 없다는 건 시간을 내고 싶지 않다는 거고 그것을 정말 하고 싶다는 간절함이 없는 것이다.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해내는 법이다. 의심하면 의심하는 만큼 밖에는 못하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다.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한계가 없다. 그러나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한계 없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인생은 곱셈이다. 어떠한 찬스가 와도 내가 제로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성공은 조금씩 성취하는 것, 포기하지 마라. 저 모퉁이만 돌면 희망이란 녀석이 미소 짓고 있을지 모른다.